안녕하세요. Allycamera의 엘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미개봉품으로 입고돼서 Allycamera에서 굉장히 인기 있게 판매되고 있는 펜탁스 자동카메라 PG50D라는 모델의 사용법에 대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카메라에는 AA 건전지 두 개를 넣게 되는데요. 그 배터리실은 바닥에 있는데 이 배터리실 뚜껑 때문에 부러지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종종 계세요. 자, 이게 부러진다는 거는 결국 사용하시다가 정확하게 뚜껑을 닫지 않은 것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뚜껑은 잘 보시면 이렇게 약간 앞으로 덮여지게 되고요. 여기서 뒤로 밀어야 걸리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얘를 그냥 위에서 아래로 힘으로 눌러버리게 되면 이 뚜껑과 여기 이제 이 뚜껑을 잡아주고 있는 플라스틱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부러지는 경우, 그런 경우가 종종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됐을 때 이 플라스틱을 다시 붙인다 하더라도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결국에는 얘를 뚜껑이 벌어지지 않게 막 겉에 테이프를 붙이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럼 이제 외관상 또 보기가 좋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배터리 뚜껑 닫으실 때는 항상 이 앞으로 당겨서 덮고 뒤로 밀어주는 거, 이 부분을 어렵진 않지만 조금 유의하셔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닫는 게 아니라 앞으로 빼서 뒤로 밀면서, 자, 이제 이렇게 닫게 되면 카메라는 이제 on off 버튼이 따로 있진 않고 렌즈 옆에 있는 레버를 위로 올리면 이렇게 캡이 벌어지게 되면서 이게 바로 ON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이렇게 내리게 되면 꺼진 상태가 되겠죠. 이 펜탁스 PG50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모든 초점이 자동 초점, AF 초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밝기도 자동, 그리고 플래시도 오토 플래시, 이제 플래시를 따로 끄는 버튼이 있진 않아요. 그래서 밝으면 안 터지고 이제 어두운 장소, 햇빛이 없는 장소에서는 터지는데, 제가 이제 여러 롤을 테스트해서 촬영해 본 결과 생각보다 플래시가 그렇게 막 뻥뻥뻥 터지는 경우가 생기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빛이 있거나 또 노출이 이 정도면 괜찮다 싶은 경우에는 플래시가 터지지 않고, 또 이제 고감도 필름을 썼을 때 아무래도 좀 어두운 장소에서 촬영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 오토 플래시 부분은 생각보다는 불편하지는 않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제일 먼저 확인하시는 거는 항상 파인더 안쪽에 반셔터를 눌렀을 때 연두 색깔 불빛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연두 색깔 불이 아주 선명하고 밝게 딱 들어와야 배터리가 정확하게 장착이 됐고 이제 전원 공급에 문제가 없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하나가 이제 모든 준비, 플래시라거나 초점의 준비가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반 셔터를 눌렀을 때 불빛이 깜빡이거나 종종 되게 희미하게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건 이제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그랬을 때는 일단 뭔가가 준비가 안 된 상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타이머, 셀프 타이머 버튼이 상단에 있고 누르게 되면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게 돼요. 이제 빨간불이 들어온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10초 있다가 이렇게 촬영이 되는, 이렇게 10초 셀프 타이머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아까 반셔터 눌렀을 때 불빛 보는 이 부분이 바로 셔터인데, 셔터는 살짝 누르고 불빛 본 다음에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른 기능은 이제 없어요. 촬영하시다가 카운터가 이제 끝나게 되면 바닥 쪽에 있는 되감기 레버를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 징하고 되감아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래서 다 찍고 나서 얘를 이제 되감아 주시기만 하시면 되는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필름 넣고 나서 그 불빛이 깜빡이지 않으면서 불빛이 잘 안 들어오면서 셔터가 안 눌러지는 증상과 그 다음에 카운터가 안 올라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자, 카운터 같은 경우는 1부터 36까지가 모두 다 표시가 되어져 있는 숫자판이 아니라 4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얘가 찍히면 조금 조금씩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운터가 안 올라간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카운터 한번 보시면서 찍어보시면 이렇게 미세하게 숫자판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 지금까지 이제 카운터 이슈가 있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카운터는 그 필름을 정확히 장착해야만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필름이 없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셔터를 누른다고 해도 카운터는 S에 머물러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필름 장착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뒤쪽에 PG-50D 같은 경우는 데이터백이라고 하는 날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 날짜 기능 같은 경우는 카메라 전체 AA 건전지랑은 따로 그 데이터백용 건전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그 배터리가 바로 여기 들어가는데 십자 드라이버 같은 드라이버로 여기를 여셔야 돼요. 이제 얘를 나사를 풀어서 열면 뚜껑이 이렇게 열어지게 되고 그 안에 CR2025라는 동그랗고 납작한 다이소에도 판매하는 그런 저렴한 배터리가 있거든요. 걔를 하나 이제 넣어주신 다음에 다시 이제 나사를 조여주시면 뒤쪽에 그 데이터백에 숫자가 뜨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얘가 뜬다는 건 배터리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 설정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Select와 Adjust를 눌러가면서 연도, 월, 일을 다 바꾸실 수가 있는데, 그 모드 버튼 같은 경우는 나오게 이제 뜨게 되는 그 연도와 월일 순서를 바꿀 수가 있고, 시간을 띄우고 싶다면 시간도 띄울 수 있고, 또 아무것도 난 날짜를 찍히게 하고 싶지 않다면 이렇게 이제 그 점선 표시로 그 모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정이 끝났다면 모드 버튼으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연도 월일의 세 가지 순서, 그 다음에 시간, 그리고 이제 끄는 것까지 이렇게 모드 버튼 하나로 쉽게 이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PG-50D 같은 경우는 좀 안타깝게도 데이터백의 연도 설정이 2019년까지밖에 지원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연도 부분을 00으로 맞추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본인의 이제 태어난 해를 맞춰놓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다른 팁 중에 하나는 꼭 연도와 월일 세 개를 다 뜨게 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일 날짜와 시간만 뜨게 하는 모드도 있어요. 자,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장점이 내가 그 사진을 찍었던 시간까지 그 사진 아래쪽에 표기할 수 있어서 또 연도가 표시되지 않는 그 19년까지밖에 표시 안 되는 거랑은 상관없이 자주 사용할 수 있는 모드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모드까지 있고, 내가 띄우기 싫다면 점선으로. 자, 이렇게 데이터백을 조절하시면서 쓰실 수 있는 카메라입니다. 네, 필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필름 넣는 방법이 어려운 카메라는 아닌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름이 제대로 장착돼야만 카운터가 움직이게 되고, 그리고 필름이 제대로 장착돼야만 셔터를 반 눌렀을 때 안쪽에 연두 색깔 불이 정확하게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한 다음에 촬영을 시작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필름실을 열 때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하면 열게 되고요. 그 필름실 닫으실 때도 배터리 뚜껑 닫는 것과 좀 비슷한데요. 여기서 사실 힘줘서 닫아도 닫아는 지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좀 나중에 추후에라도 부러지게 될 가능성들이 있어서 항상 이 레버를 아래로 내려놓고 닫고 다시 레버를 올려주는 게 조금 더 안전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필름을 이렇게 넣고, 자, 얘는 따로 홈이 있는 카메라는 아니에요. 이 막대기가 그냥 홈이 파져 있지 않은 막대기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 되는데, 항상 자동 카메라는 필름을 너무 많이 빼거나 너무 적게 빼게 되면 카메라가 필름을 인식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최소 이 정도, 그러니까 여기는 가려질 정도까지는 필름을 빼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살짝 손으로 눌러보시면 여기 톱니바퀴가 있어요. 아래쪽 위쪽 다 톱니바퀴가 있는데 손으로 이제 톱니바퀴를 조금 맞춰주는 거. 그리고 이제 제가 필름실을 닫아볼 거예요.
자, 닫고 나서 다른 카메라랑 좀 다르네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다른 자동 카메라는 필름을 넣자마자 바로 카운터가 움직이게 돼요. 필름을 뚜껑을 닫으면 징 하면서 시작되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지만 이 카메라는 필름을 넣자마자 소리가 나는 카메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필름을 제대로 장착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종종 이 그 뒤쪽 뚜껑이 정확하게 닫아지지 않을 때 약간 뜨는 거는 정상입니다. 근데 이게 정확하게 안 들어가면 카운터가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정확하게 들어가는지 이렇게 밀어주고, 자, 그 다음에 셔터를 누르면 카운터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자, 카운터가 움직이지 않으면 필름이 잘못 들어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찍을 때 카운터가 정확하게 올라가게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 다음에 바로 2, 3이 나오는 게 아니라 4단위로 그 숫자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찍어야 숫자 4를 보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 카운터가 올라가는지 올라가는지 않는지를 꼭 체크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인더 안에 연두 색깔 불이 정확하게 아주 선명하고 정확하게 불이 뜨는지를 확인하는 게 카메라의 촬영을 시작하게 모든 준비가 된 거라는 이제 정확한 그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체크하셔서 촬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필름을 뺄게요. 이렇게 하면 다 되면 이렇게 소리가 멈추게 되고, 열게 되면 필름만 남아있어요. 자, 얘는 항상 조금 끝이 남게 끝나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이대로 이제 현상을 맡기시면 되는 카메라입니다.